21번.
모니카 씨, 어제 저녁에 뭐 먹었어요?
집에서 고기를 구워서 먹었어요.
다시 들으십시오.
모니카 씨, 어제 저녁에 뭐 먹었어요?
집에서 고기를 구워서 먹었어요.
22번. 방에서 조리기구를 사용하지 맙시다. 다시 들으십시오. 방에서 조리기구를 사용하지 맙시다. 23번.
안전장갑을 끼지 않으면 감전될 수 있어요. 조심하세요.
다시 들으십시오.
안전장갑을 끼지 않으면 감전될 수 있어요. 조심하세요.
24번.
리안 씨 회사는 분위기가 어때요?
동료들이 서로 위해주니까 분위기가 좋아요.
다시 들으십시오.
리안 씨 회사는 분위기가 어때요?
동료들이 서로 위해주니까 분위기가 좋아요.